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우리 방과후 컴퓨터 인공지능 언어 코딩 알고리즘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진쌤이고요. 오늘은 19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무작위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무작위수와 이 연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무작위수는 뭘까요? 이 무작위수라는 것은 임의의 수를 의미하고 난수라고도 합니다. 임의의 수, 무작위수, 그렇죠. 그래서 무작위라는 게 뭘까요? 랜덤으로 아무 숫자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어떤 무작위 수를 0에서 10 사이에 어떤 무작위 수를 표시하는 것, 랜덤으로 이렇게 표시하는 것을 무작위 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우리가 예제를 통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일단 엔트리를 열어주시고요. 항상 여러분들은 엔트리를 열어 놓아 주셔야 합니다. 되셨나요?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얘는 필요 없으니까 X 해서 없애주시고요. 네, 오늘은 이 엔트리 표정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표정이 우는 것도 있고 웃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표정이 있죠. 그 표정이 무작위수로 바뀌는 것을 우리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엔트리 표정이 있나요? 엔트리봇 표정? 네, 엔트리봇 표정을 추가를 해주시면 이렇게 엔트리 리봇이 얼굴이 나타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엔트리 리봇에 여러 가지 얼굴이 있는 것은 어떻게 확인할까요? 네, 여기에 보면 모양을 클릭해 보세요. 네, 모양을 클릭하면 엔트리에 웃는, 슬픈, 실망, 당당한 표정, 아픈 표정, 기본 표정 이렇게 여러 가지 표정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러면 다시 블록으로 들어와 주시고요. 그러면 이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를 일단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이 친구가 엔트리시 어떻게 표정을 바뀔까요? 네, 일단 이 부분을 계속 반복할 거예요. 전체적인 부분을. 그렇기 때문에 흐름에 가서 계속적으로 반복, 몇 번, 무작위수를 이 부분을 몇 번이고 반복하는 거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러려면 네, 10번 반복하기를 가지고 올게요. 이렇게 계속적으로. 그런데 이제 수가 정해져 있죠? 몇 번이라고 정해져 있습니다. 이렇게 번 반복하는 것을 가지고 올 수가 있고요. 그리고 1부터 20 사이에 무작위수를 갖고 올 거예요. 1부터 20 사이에. 그러면 그 부분은 어디에 있을까요? 네, 계산에 있습니다. 계산에 보면 0부터 10 사이에 무작위수가 있어요. 그죠? 이거를 끌어다 갖다 놓고, 자, 1부터 20 사이의 무작위수로 우리가 몇 번씩 반복하기 이렇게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모양으로 바꿀 거예요. 여기 보면 모양이 여러 가지 모양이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생김새에 가셔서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 어떤 모양일지는 모르죠. 그 다음에 0.1초 기다리기를 넣을게요. 너무 빨리 지나가 버릴 수가 있고 해서 0.1초 기다리기를 체크를 해주시면은 우리가 이 부분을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플레이. 자, 그러면 오브젝트를 <laughs> 클릭했을 때, 오, 엄청 빨리, 오, 0.1초기 때문에 너무 빨리 이렇게 움직이죠. 그래서 이렇게 1부터 20 사이의 무작위수를 이렇게 반복하는 부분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모양으로 계속 바뀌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었죠. 그래서 이렇게 블록의 두 사이에서 선택된 어떤 무작위의 수를 값을 표현하고 있고요. 두 수 모두 정수를 입력한 경우 정수를 표현합니다. 그렇죠? 정수는 뭐죠? 1, 2, 3, 4, 5, 6, 7, 8, 9, 0까지 되는 것들 있죠? 그래서 하나라도 소수를 입력하면 입력한 경우에는 소수로 무작위수를 표현하는 것, 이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연산이에요. 연산. 연산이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네, 연산은 컴퓨터의 명령 블록으로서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이런 것들, 사칙 연산을 계산하는 것. 이것도 계산 꾸러미에 있습니다. 이 부분도 여러분들 실습을 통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네, 그러면 이 부분인데요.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 확인해 주셔서 없애주세요. 그리고 얘도 X 해서 없앨게요. 됐나요? 그러면 일단 배경을 하나만 넣어줄 거예요, 여러분들. 배경에 가셔서 쭉 내려가면 칠판 놀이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칠판을 한 번만 교실 놀이. 자, 교실 놀이 있으신가요? 네, 교실 놀이를 추가를 해주세요. 그러면 숫자 맞히기 놀이라고 나오죠? 그래서 여기 엔트리가 나오게 할 건데요. 일단 오브젝트를 클릭해서 이 엔트리 앞으로 서져 있는 모습 있으세요? 네, 이 부분을 우리가 넣어 볼게요. 추가. 근데 얘가 이렇게 들어가도 이렇게 나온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얘를 한 번만 잘라 볼게요. 모양에 가셔서 엔트리 로봇을 첫 번째 거 있으시죠? 이거를 클릭해서 이건 없애도 돼요. 첫 번째 거를 클릭을 해주셔서 이만큼만 한번 잡아볼게요. 자르기를 통해서 이렇게, 아, 너무 많이 잘랐다. 그러면 취소. 오호, 잠시만요. 이렇게 해서 다시 자르기를 눌러서 한 요 정도만 이렇게 요만큼만 한번 잘라볼게요. 이렇게 하고, 자, 삭제 이렇게 해놓으면 이렇게 나오죠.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을 새 모양으로 저장. 그러면 여기 나오는 거 보이시죠? 얘가 여기 서 있는 것처럼 이렇게 올려주세요. 되셨어요, 여러분들도? 네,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고 이 친구가 문제를 내고 답을 말할 거예요. 이 부분을 한번 우리가 블록으로 이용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블록으로 와주시고요. 네, 오브젝트를 우리가 오브젝트가 얘죠? 얘를 클릭했을 때 엔트리 리봇이 클릭이 되어 있어야죠. 교실이 누르면 안 돼요. 엔트리 리봇 잘못했어요, 선생님이. 그쵸? 눌러서 엔트리 리봇이 클릭이 되어 있을 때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그쵸? 그랬을 때 4 플러스 2, 4 더하기 2가 합치기를 하면 뭐라고 나오고 4초 동안 말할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말하기 생김새에 가셔서 안녕을 4초 동안 말하기를 갖다 놓으세요. 되셨나요? 그러면 여기에 계산식을 우리가 넣을 거예요. 계산은 이렇게 계산에 들어가시면 되고요. 되셨나요? 네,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분들 뭘 넣을 거냐면 합치는 것을 넣을 건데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봐 주실래요? 뭔지 내가 얘기를 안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못 찾으려나? 그죠? 그러면 선생님이 찾아볼게요. 여기에 보시면은 합치기 요거 있어요. 그죠? 안녕과 엔트리를 합치기를 여기에다 넣을게요. 여기에다는 우리가 4 플러스 2라고 넣을게요. 4 더하기 2는 아이고, 더하기 2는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여기에는 우리가 진짜 계산이 됐는지 보려고 여기 보면 10 플러스 10 있죠? 이거를 4 플러스 2 이렇게 이것을 합친 값을 우리가 나타나게 한번 해볼 거예요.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4 플러스 2는 뭐뭐와 4 플러스 2를 합쳐서 여기에 값이 나오는 거고 얘는 말을 하겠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왜 내 오브젝트를, 자, 플레이를 눌러서 클릭. 4 플러스 2는 6 합쳐서 이렇게 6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 값은 이렇게 값을 더한 값을 여기에다가 표시가 되고 얘는 4 플러스 2가 앞에서 나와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을 합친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마이너스도 될까요? 빼기도 되겠죠, 여러분들. 그러면 얘를 버리고 다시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다시 생김새에 가서 뭐뭇을 4초 동안 말하기, 그렇죠? 그 다음에 계산에 가셔서 자, 뭐예요? 뭐뭇과 뭐뭇을 안녕과 엔트리를 합치기. 이번에는 4 빼기 2는 얼마가 될까요? 여기에서 합칠 거, 그쵸? 이거는 계산식을 넣어줘야 되죠? 그쵸? 계산식을 넣어서 계산이 정확히 되는지를 체크를 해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짠! 클릭 4 마이너스 2는 2 확인이 됐나요? 이렇게 우리가 이 부분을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다시 한번 응용을 해서 여러분들 이번에는 두 개를 한번 내볼게요. 곱하기하고 나누기를 두 개 하는 거 동시에. 그러면 우리 행긴새에 가서 4초 동안 말하기 갖다 넣으시고요. 이번에는 자, 여기에다가 계산을 가서 이거를 넣어야 되겠죠. 자, 뭐 있을까요? 과거 안녕과 엔트리를 합치기 이렇게 되어 있는 거 4초 동안 말하기 여기다 다시 갖다 놔야 되겠죠? 이 부분은 뭐일까요? 4 곱하기, 여기서 곱하기는 8 위에 있는 거 Shift 키 누르고 숫자 키에 8 위에 있는 그 별표 같은 거를 눌러 주셔야 돼요. 4 곱하기 2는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엔트리는 정말 또 4 곱하기 여기 있죠? 요거를 갖다가 4 곱하기 2를 넣어주시고, 그쵸? 또 이 부분을 또 복사를 해서 갖다 놓고 이번에는 4 나누기 2를 한번 해볼게요. 이거를 지우고 4 나누기 2는 여기에서는 어떤 거죠? 요거죠. 요거를 갖다 놓을게요. 4 나누기 2, 4초 동안 말하고 얘는 2초 동안만 말해볼게요. 자, 이렇게 두 개를 넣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자, 한번 누르면 클릭, 그죠? 이렇게 변하죠. 바로 조금 있다가 2초 동안 4 곱하기 2는 8 이렇게 입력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연산과 이 무작위수를 우리가 한번 배워봤는데요. 여러분들 이 부분도 잘 기억해 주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